안녕하세요. 3학년 정치와 법 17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대통령과 행정부라는 주제로 교과서 56쪽부터 학습지 51쪽부터의 내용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거를 잘 구분하고, 그 다음에 행정부의 주요 조직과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럼 행정의 의미가 뭘까요? 국가의 목적이나 공익을 실현하기 위해 법률을 집행하는 국가작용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러한 행정부의 역할은 근대에는 작은 정부가 좋은 정부였죠. 그래서 국방이나 치안 이런 것들에 한정되어 있는 그런 정부의 역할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겼는데, 우리가 흔히 야경국가 뭐 이런 말을 쓰죠. 자, 그렇지만은 현대국가에서는 국민의 기본적인 어떤 인간다운 생활 이런 것들을 국가가 보장하는 복지국가의 어떤 개념이 등장하면서 적극적인 국가의 개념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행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행정부의 역할이 너무 커져서 이러한 어떤 그 의회주의의 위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행정부의 역할이 커지는, 거대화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하죠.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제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의 지위는 크게, 그쵸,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지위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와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지위를 동시에 갖는 것은 전형적인 대통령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전형적인 대통령제의 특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이 대통령을 직접 선거를 통해서 뽑게 되죠. 우리나라는 바로 이런 점들이 바로 전형적인 대통령제의 특징이죠. 우리나라는 임기 5년이고 중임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자, 중임이 금지되어 있다는 의미가 뭘까요? 자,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자, 국회의 탄핵소추, 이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수단으로 국회가 대통령이 무슨 어떤 잘못을 하면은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죠. 그리고 그 탄핵소추 의결되면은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서 헌법재판소의 심판, 탄핵심판에 의해서 이 탄핵심판이 인용되면 대통령은 그 지위를 상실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있고, 그 다음에 선거나 여론에 의한 통제가 이루어지기도 하죠. 자, 그리고 여기 중임과 연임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중임이란 거듭해서 여러 번 직을 맡는 것을 의미하고, 연임은 중임 가운데서도 연이어 직을 맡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연임제는 중임제의 특수한 형태이며 중임할 수 없다는 의미는 오직 한 번만 그 직을 맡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의 임기를 보면은 헌법 70조에 대통령의 임기는 5년이고 중임할 수 없다라고 돼 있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대통령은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대통령의 임기 연장 또는 중임 변경을 위한 헌법 개정은 헌법 개정 제안 당시의 대통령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통령은 현재의 헌법 체제에서는 딱 한 번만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대통령의 장기 집권, 우리나라가 오랜 동안 어떤 독재의 그런 어떤 문제점을 안고 있었죠. 그래서 그런 대통령의 장기 집권을 방지하고 평화적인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대통령의 임기를 5년 중임할 수 없는 단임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권한을 보면은 자, 행정부를 지휘 감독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고, 공무원을 임명할 수 있다든지 대통령령을 발표할 수 있다든지, 자, 대통령은 국무회의의 어떤 의장이죠. 그런 국무회의를 주재할 수 있다든지 이런 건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어떤 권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으로는 조약 체결하고 비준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선전포고와 강화라는 것은 이렇게 어떤 안 좋은 사이였다가 그런 어떤 평화적인 그런 어떤 관계를 맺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계엄을 선포한다든지 어떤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계엄을 선포할 수 있죠. 자, 이런 것들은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국민투표 부의, 어떤 국가의 어떤 중대한 어떤 결정을 할 때 국민의 어떤 의사를 물어볼 수 있는 권한을 얘기하는 거죠. 국민투표가. 부의라는 말은 붙일 수 있다는 겁니다. 국민투표를 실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국민들에게 어떤 그런 국민투표로 넘길 수 있는 그런 권한이 국민투표 부의권입니다. 그리고 헌법 개정안을 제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법률안 거부권, 대통령제의 어떤 특징이라고 얘기했죠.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면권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재판을 받아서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 그런 어떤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남은 그 형기를 면제해 주는 거죠. 그런 어떤 사면 또는 어떤 과거의 어떤 그 범죄 사실을 없었던 걸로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이 사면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기관 구성권 해서 국무총리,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감사원장의 임명권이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령의 신중한 권한 행사를 위한 방식 했는데 중요 사안에 대해서는 반드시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되죠. 국무회의는 어떤 결정권은 없지만은 어떤 심의할 수 있는 권한은 있는 거죠. 그래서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치지 않으면은 그것은 중대한 어떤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관련 문서에 대해서 부서제도, 사인하는 관련된 어떤 장관이라든지 국무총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사인하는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국회와 법원에 대한 대통령의 견제 수단으로서는 대통령은 법률안 거부권을 통해서 국회를, 그 다음에 대법원장이나 대법관 임명권을 통해서 법원을 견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대통령은 행정부 수반으로서 또는 국가 원수로서의 어떤 지위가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행정부 수반으로서는 공무원을 임면이라는 말은 임명과 면직을 합친 말입니다. 그래서 임명도 할 수 있고 면직 처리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국무회의의 의장으로서의 어떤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국군을 통수하고 대통령령을 발할 수도 있다. 대통령령은 명령, 법 체계 중에서 명령에 해당되죠. 법률 아래 명령에 해당되는 이런 대통령령을 발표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런 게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이고, 그 다음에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으로는 국가를 대표하고 헌법을 수호할 책임을 지고, 그 다음에 외국과의 조약을 체결 비준, 그 다음에 외교사절을 신임 접수하는 거, 선전포고나 강화에 대한 권한, 이런 것들, 긴급 재정 경제 처분 및 명령권, 그 다음에 계엄 선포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국무총리, 대법원장, 대법관, 감사원장, 헌법재판소장을 임명한다는 거. 자, 이렇게 국회의 동의를 얻는 사람들은 이런 다섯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 되겠죠? 자, 행정부의 주요 조직을 보면은 국무총리는 대통령이, 그쵸, 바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임명하고 행정각부를, 그쵸, 국무총리는 통할할 수 있는, 통할하여 국정 전반을 통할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통할이라는 말은 어떻게 쉬운 말로 얘기하면은 행정각부, 국무총리는 행정각부를 지휘하고 또는 업무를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무총리 제도 자체가 바로 우리나라의 어떤 그 대통령 중심제지만은 어떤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 국무총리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 국무총리의 권한을 보면은 국무위원을 임명을 제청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은 대통령에게 이런 사람을 국무위원으로 임명할 수 있도록 요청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국무위원 해임을 건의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국무총리는 총리령을 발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그 법률 아래 명령, 그 법 체계 중에서 명령에 해당되는 거죠. 총리령을 발표할 수 있다. 명령에 해당되는 게 대통령이 발표할 수 있는 대통령령, 국무총리가 발표할 수 있는 총리령, 각부 장관이 발표할 수 있는 뭘까요? 장관령이 아니라 부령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국무총리는 총리령을 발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무회의, 정부의 주요 정책을 심의하는 행정부 최고의 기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이 국무회의의 의장은 그쵸, 대통령이고 부의장이 국무총리입니다. 대통령이 없는 경우에는 국무회의를 국무총리가 주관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국무위원으로 구성된다. 국무위원은 각부 장관과 장관이 아닌 국무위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행정각부가 있고 이 행정각부에는 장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행정사무를 집행한다. 그리고 대통령 직속의 독립적 헌법기관. 그래서 국가의 세입세출의 결산을 검사하고 공무원의 직무감찰, 회계검사. 자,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뭘까요? 그렇죠. 바로 감사원장입니다. 감사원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탐구활동 2번 학습지 53쪽에 있는 탐구활동 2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국회에는 청문회 제도가 있죠. 국회는 오늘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이틀째 열고 후보자 검증을 이어간다. 뭐 이렇게 해갖고 이런 어떤 총리 인준안을 표결에 붙인다 이런 말 나와 있는데, 자, 국무총리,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감사원장, 대법관. 자, 요 사람들은 뭘까요? 그쵸? 당연히 청문회 대상이기도 하지만은 여기 나와 있는 모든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청문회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요 다섯 부류는 바로 국회의 동의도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국회 청문회 과정을 거쳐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자료 1과 같이 대통령이 주요 공직자를 임명할 때 인사청문회를 실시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야기해보자 했는데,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주요 공직자에 대한 대통령의 임명 권한이 견제되지 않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자, 지나친 권력 집중과 권위주의적 통치를 막기 위해서다. 다시 말하면은 국회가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행정부의 권한이 집중화되고 거대화되는 그런 행정부를 국회가 적절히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런 어떤 대통령의 인사권에 대한 국회의 견제 수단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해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청문회는. 자, 그 다음에 자료 2와 같이 인사청문회 제도의 대상자가 점차 추가되는 이유. 자, 금방 얘기했듯이 행정부 및 관련 기관의 권력이 점차 확대되는 상황에서 이런 어떤 견제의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상 마치고 개념 체크 문제는 다음 디딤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